안녕하세요. 오늘은 후기를 한번 찍어볼 건데요. 누구한테 왔는지는 아직 모르겠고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제가 다혜님께 구매를 했더라고요. 아, 진짜 이쁘다. 쿠폰 10장을 보유시 소소한 면봉을 드린다고 합니다.
출처는 링구, 이온, 2로, 미세, 월요, 티치님이라고 합니다.
먼저 이거부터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지성, 이게 라이걸리, 강다니엘 이렇게 왔습니다. 와, 진짜 이쁘다.
이것은 네컷 판스인데 이게 박마님 건데 크죠? 박지훈, 황민현, 와 진짜 잘생겼다. 배진영, 강다니엘 이렇게.
와, 황민현, 박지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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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지훈 이렇게 왔고, 이제 포카 소개하겠습니다. 라이걸린,
배진영, 황민현,
네, 옹성우 판스, 아니 뭐래, 포카고.
옹성우,
와 대박.
옹성우, 박지훈, 박지훈, 강다니엘, 강다니엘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어요. 강다니엘 아까랑 똑같은 거. 제가 추가로 레드벨벳도 시켰는데 이렇게 왔고, 예리가 왔어요. 다니엘, 이렇게 다니엘, 황민현, 황민현, 박지훈, 다니엘, 박지훈, 하성운, 하성운, 윤지성, 예리, 예리 포카, 김재한, 떡매인데 정리를 제가 또 못해서 김재한, 제가 최애가 김재한이거든요. 이것도 김재한 떡매, 황민현 떡매 진짜 잘생겼죠. 이거는 워너원 단체 떡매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판스랑 미니 포카가 섞여 있는데요. 미니 포카 맞나? 포카 맞죠? 미니 포카 윤지성이랑 미니 포카 강다니엘, <laughs> 미니 판스 라이걸린, 미니 판스 이대휘, 미니 판스 이대휘, 미니 판스 박우진, 미니 판스 강다니엘입니다.
초점! 이것은 도무송입니다. 도무송 소개 하겠습니다. 황민현 도무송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포카입니다. 윤지성,
옹성우, 박우진, 박우진, 강다니엘 이렇게 있고, 강다니엘 이렇게 있습니다. 김재환입니다. 김재환 포카, 강다니엘 포카 있는데 뒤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덤인 듯 하네요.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엄청 많이 왔고, 그 다음에 강다니엘 이것도 왔습니다. 네, 정말 다혜님 감사드리고요. 바이!